톱니가 침판 위에 있어야 되는데요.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톱니가 인위적으로 내려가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럼 어떤 상황이 나오게 되냐면 톱니가 아래로 가 있기 때문에 원단을 이송을 못합니다. 그랬을 경우 여기 있는 나사를 일단 풀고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주고요. 여기를 드라이버 머리로 툭툭 치게 되면 상승하게 됩니다. 하강했을 때는 이렇게 됐을 거예요. 그래서 한 바퀴를 돌아도 아래에서만 톱니가 구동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원단을 이송하지 못하죠. 그래서 적절한 높이로 이렇게 톡톡 쳐줘서 올려놓고요. 바늘이 최상으로 올라갔을 때 톱니 높이를 점검을 해보시고 낮으면 살짝 또 올려주세요. 그런 다음에 잠가주시고 적절히 올라왔는지 확인한 다음에 꽉 잠가주시면 됩니다. 톱니 올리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